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동차를 소재로 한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난방 구조로 바꿨는지, 그리고 얼마나 아꼈는지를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 먼저 결론만 말씀드리면 전년도 대비해서 약 삼 개월간 이십이만 원의 전체 관리비를 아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관리비 합계 비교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금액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월에는 사만 이천 원, 십일월에는 오만 칠천 원, 십이월에는 약 십이만 원의 금액이 전년도 대비해서 덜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삼 개월간 이십이만 원의 관리비를 아꼈습니다. 물론 제가 했던 방법은 특별한 팁은 아닙니다. 팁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고 시도해본 방법일 뿐입니다. 제가 난방비를 줄인 방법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각 방을 데우기 위한 온수 경로를 대략적으로라도 아는 것. 두 번째는 난방 면적, 특히 잠잘 때 난방하는 구역을 줄이는 겁니다. 단순히 난방구역을 줄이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팁이라고 하지 않은 거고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이게 무슨 팁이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아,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난방비를 아꼈구나 라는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한 이 방법이 특히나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난방을 위한 에너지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난방을 위해 사용한 에너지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거죠. 물론 외부 온도가 얼마나 추운지에 따라서 결과가 조금씩 다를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에는 거실이나 각 방에 두꺼운 암막 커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코니에 차가운 기운이 덜 들어오는 경향도 있습니다. 다만 단열 뽁뽁이, 에어캡이라고도 하죠. 이건 하지 않았습니다. 단열 효과가 좋다고는 하지만 외관상 보기가 안 좋아서 말이죠. 그리고 참고로 저희 집에는 아이가 두 명 있습니다. 여덟 살, 여섯 살 아이가 두 명 있는데 두 아이를 위한 난방, 온도, 습도 관리에 특히 주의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관리비 고지서로 돌아와서 전년 동월과 당월 비교를 보겠습니다. 사실 난방도 난방이지만 전년 동월 대비 전기도 줄었고 온수도 줄었고 수도도 조금씩 줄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괄목할 만한 것은 사용량이 전년 일 점 육오, 올해 영 점 팔사로 난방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대비해서 반밖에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동일 면적 대비 우리 집 사용량을 보면 전기에너지 사용량이 동일 면적 대비 많습니다. 이건 아마도 빨래 건조기, 식기세척기 같은 전열기구가 많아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전기나 열에너지 모두 동일 면적 대비해서 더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열에너지에서 동일 면적 대비 좀 적게 나오는 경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입면도가 저희 집 구조인데요. 넓이는 백십 미터 제곱입니다. 그리고 방은 세 개고요. 오른쪽 방은 아이들 책과 옷이 있고 밤에는 제 컴퓨터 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난방을 거의 안 합니다. 기존에는 큰 방에서 저희 부부가 자고 작은 방에서 아이들 두 명이 잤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은 지역 난방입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보이듯이 큰 방에 이어져 있는 온수 파이프는 거리가 멀고 작은 방에 이어져 있는 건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여기서부터 난방 효율이 달라집니다. 그림처럼 싱크대 아래 난방용 온수 밸브가 있습니다.
난방을 위한 온수가 나오는 메인 밸브이기 때문에 이 지점을 기준으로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그만큼 열 전달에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기존에는 주방과 거실, 큰 방, 작은 방 모두 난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난방비를 가장 많이 먹는 건 바로 이 큰 방이었습니다. 큰 방은 특히 앞쪽과 뒤쪽에 발코니가 있다 보니 외부의 찬 공기로 인해서 목표하는 난방 온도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비되었습니다. 이 사진이 바로 저희 집 싱크대고 문을 열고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지역 난방용 온수 밸브가 있습니다. 이 온수 밸브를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보시면 차가울수록 보라색이나 검정색, 뜨거울수록 노란색, 가장 뜨거운 건 흰색입니다. 이 촬영 구도에서 거실 쪽으로 뒷걸음질하면 바닥에 온수 배관이 이렇게 흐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싱크대 앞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왼쪽으로 온수가 흐르고 있죠. 그리고 이 사진은 부엌의 식탁 밑을 통해서 왼쪽의 작은 방까지 온수가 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면의 문은 큰 방 문인데 지금은 침실로 사용을 하지 않고 있다 보니 문 주변을 보시면 완전히 검정색입니다. 엄청 차갑다는 거죠. 이 방은 가장 추울 땐 십삼 도까지 내려갑니다. 지금은 아이들을 포함한 네 명이 모두 함께 자는 작은 방인데요. 바닥이 전반적으로 따뜻하다는 게 한눈에 느껴지죠. 기본적으로는 아이들 방이다 보니 온도와 습도를 모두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 또 아이들이랑 같이 자는 환경이 되면 어른들도 편합니다. 이렇게 큰 방을 난방을 하지 않고 작은 방을 잠을 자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사진은 완전히 난방을 껐던 큰 방입니다. 큰 방 입구부터 검정색, 보라색이 눈에 띕니다. 그만큼 난방이 전혀 되지 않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난방을 켜게 되면 조금씩 바닥 밑에 있는 온수관의 변화가 보이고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이런 식으로 바닥 전체가 마치 온수 매트 같이 온수가 흐르는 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은 겨울철에는 큰 방을 아예 난방을 하지 않고 작은 방에서만 잠자는 용도로 바꿨습니다. 그 덕분에 에너지 비용은 계속 오르고 있지만 우리 집 난방 사용량이나 난방비만큼은 아껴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삼 개월 동안 전년 대비 이십이만 원이나 아끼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